이대로는 잠이 안 올 것 같으셔서 한 판 더 할 수 있겠냐고 여쭤보시고 꿀잠을 시원하게 자겠다고 오셨거든요. 자, 봐보죠. 당황하긴 했었는데, 사실 그거 진 거예요. 준우 형이랑 이겼죠 뭐. 저는 안전하게 아까 제 빈틈을 보고서는 더블넥 하기 전에 포지 먼저 지었고요. 혹시라도 초반 저글링 올 수도 있으니까. 그때 사실 전 진각을 봤거든요. 근데 게이트를 안 잡으시더라고. 그래서 이겼죠. 근데 역시나 양심 없는 build, no spawning pool 가버리고, 자, 저는 그래도 안전하게, 이야, <laughs> 마음이 든든하셨는데 시발이라고 하지만 사실 엄청 좋았을 거예요. 자, 근데 진짜로 짓고 있었어요. 아, 이 돈이면 하나 더 짓는 건데. 아, 약간 아쉽죠. 당했어요, 빌드. 자, 이제 올라가요. 야, hatchery 4개 되고 나서 올라가네요. 초반은 넘기고. 저 낭낭하게 올렸죠. 쫄았어요. 쫄았어. 초반에 dragoon 나가는 거 보고 쫄았죠. 개 쫄았어요. 근데 아다리가 딱 맞게 그래도 또 이런 건 잘 되셔. 아다리를. 아다리 잘 돼서 또 이렇게 막았죠. 사실 이때 큰일 난 줄 알았지. 회심의 일격이라고 했지. 이때 못 밀면은 사실 후반에 가디언 가면은 쉽지 않거든. 그래서 아, 이제 가디언 오겠다, 이거 큰일 났다, 어떡하지? 한 번만 더 밀어볼까? 이런 내적 갈등을 하는 시점이었어요. 지금 스카웃을 가야 될지도 하고 고민을 했는데 스카웃 가려다가 히드라 오면은 걔 말릴 것 같아서 참았고요. 지더라도 히드라를 일단은 제압하고 뮤탈이 변태할 시간을 안 줘야겠다 했죠. 자, 한 방 꽤 모였죠. 우리 승리의 주역 하템들 3마리 있고요. 근데 사실 이때 신경 못 써서 초반에 빨리 죽일 수 있었는데 이거를 못 썼어요, 신경을.
여태까지도 못 샀고 이걸 못 봤는데 지금 봤어. 아, 이걸 쓰냐 마냐 하다가 아까워서 아꼈고, 자, 게이트 쭉쭉 늘어나죠. 옵저버 나오고 있어요. 아니, observatory 올리고 있어요. 준우형 lurker one tool이거든요. Lurker 아니면 guardian만 대비하면 돼요. 자, 앞에 모이고 있고요. 급하게 갈 필요 없거든요. 맨날 급하게 가서 산삼 각계격파돼가지고 입구에서 좀 진열을 다다듬고 마나도 채우고 그리고 가려고 하고 있어요. 자, 먼저 나오죠. 근데 규모가 좀 초라해요. 네, 좀 초라합니다. 오이구, 이거 sunken이 아주 하템이 빵빵하게 다 차 있어서 좀 쉽지 않아요. 그리고 안에서 이제 병력 계속 충원되고요. 아, 이거 랠리를 또 아직도 손에 안 익었네. 비어서 안 돌아가는 게이트가 꽤 있는데 꽉 찬 것도 있고 비어있는 것도 있고 이것도 비어있네. 이때 빨리 밀고 올라갔어야 되는데 일단은 좀 애간장 태우다가 guardian 좀 보고 죽이려고 좀 기다리고 있고요. 자, 생산 잘하고 있죠. 생산 잘하고 있죠. 그래도 비어있는 게 있네요. 비어있는 게 있고, 이때까지 옵저버가 아직 없어서 못 들어가서 사실 옵저버 찍는 걸 깜빡했죠. 옵저버 기다리고 있었어. observer만 있었으면 끝난 건데 observer가 없어서 기다리다가 돈 많은데 이거 신경을 써줬으면 더 쉬웠을 텐데 사실 옵저버 기다리다가 늦었고 럴커는 있지도 않았네. 그냥 바로 갔어야 되네. 그래도 영리하게 scourge로 observer 따먹으려고 요리조리 기다리고 있죠. 자, lurker 봐, 이거 봐, 이거. 야, 어마어마하게 짓는다, lurker. 자, 여기에 storm을 가, 좋아요. 이게 storm 개사기거든. 못 이겨, 못 이겨. 자, 조금만 더 멋지게 갈기고. 오케이, 오케이. 요거 storm 갈겨야지. 뭐해? Storm 써야지. 손을 갈겨. 아, 이런 미친. 이거 이런 거였군요.
예, 이렇게 되고 뭐 이렇게 해서 앞치락 뒤치락 하다가, 아 맞아, 이거 한번 그래도 준호 형이 가디언 뽑으면 또 오르가즘 느끼셔서 가디언 한번 뽑을게. 시간 타이밍 한번 내드렸고요. 가디언으로 한방 노려보는데 이거 업그레이드가 이미 2에 거의 다 됐어요. 3업쯤 됐을 때 아마 가디언이 나왔을 거야. 자, 정신없죠? 못 눌러요, 가디언도 지금. 자, 정신없어요. 정신없죠? 정신없어. 자, 근데 저도 정신없어요, 없기는. 그래도 스톰 시원하게 들어갔고요. 언제 뽑았죠? 가디언이, 아, 이때 이제 뽑나 보네요. 가디언. 그러면 한 1분 뒤쯤 봐서, 자, 어우, 가디언 나왔어요. 가디언 나왔고, 저글링이 일단 급하니까 나와서 밀고 있고, 가디언 나왔는데 dragoon이 많죠. Dragoon하고 싸우는데, 아, 업글이 조금 아쉬워요. 아, 그래도 세긴 세네요, 확실히. 오, 많아요. 많아요. 이때 살짝 살짝 불안하기도 했는데 이거 약간 위험했네요. 이 dragoon이 여기 많았네. 어쨌든 이거 영리하게 잘 막았어. 야, 럴커랑 이거 손이 많이 가는 건데 이 무빙이 아주 좋아요. 예, 무브로 싹 당겨주고, 이게 원래 질 게 아닌데 333이야. <laughs> 이거 업그레이드를 가디언 뽑기 전부터 하셨어야 되는데 살살 녹았죠. 이거는 뭐 신경 안 써도 될 정도로 적은 수. 자, 안 되는 거 알고 다시 요리조리 섞어주고 있고, 히드라로 다시 한번 전환했어요. 옵저버 여기 많이 모였네요. 자, 이제 가자. 이렇게 돼서 여기 밀었는데 사실 이거 믿었을 거예요. 성큼 만능들이시거든. 근데 dragoon이 계속 나오죠. 그리고 뭐야, 5개씩 박아놓은 줄 알았는데 아, 밑에는 못 박았네. 어쨌든 이거 다 오죠. 생산 계속 되고 있고요. 안돼, 안돼.
쭉쭉 밀리죠. Plague만 몇 방 터쳤어도 살살 녹았을 텐데 Defiler까지 손을 못 쓰시네요. 아, 이거 좋았죠? 이거 뒤에서 변태했으면 몰라요. 싹 다 녹았고요. Sunken하고 뒤에서 이게 백업 해줬으면 막았을 수도 있어. 왜냐면 병력이 지금 끊겼거든. 그럼 또 몰라. 얘네는 뭐하고 있는지 모르겠고요. 사실 이때 Hatchery는 다 살아있어서 아, 또 미네랄이 발목 잡네요. 이걸 긁어서 쫙 미네랄 붙였어야죠. 8,000원인데. 물론 저도 가스가 없긴 해요. <laughs> 가스 저도 <laughs> 생산이 부족하긴 한데 저는 한 방이 안 녹고 있어서 아, 손을 못 쓰죠. 이거 땡겨서 왔어야 되는데 뒤늦게라도 땡겼는데 그 땡긴 게 너무 강력하죠. 스톰 맞기 딱 좋죠 지금. 근데 스톰이 없어요. 골고루 생산을 못해서. 있네요. 자, 이거 한 방 쏘고 했으면 좋은데 무시하고 안 맞는 거 왼쪽에서 이제 hatchery 까고. 자, 이제 떨어졌습니다. 야, 조졌어요. 또 하나 나오거든요. 오케이, 아주 시원하죠. 자, 업그레이드는 잘 돼 있는데 드라군한테는 안 되고요. 다음엔 저드려야겠다. 안 되네.